안녕하세요. 포근한 집의 공인중개사 박상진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아파트 현장 부천시 오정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총 9층에 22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는 자주식 100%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방 3개, 욕실 2개, 28평형으로 만나보시겠고 구조나 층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4억 초반부터 스타트를 합니다. 바로 앞에 3기 신도시 대장지구 개발로 인해서 생활 인프라 또한 완벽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R&D 센터가 들어서서 제2의 마곡으로 불릴 만큼 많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부천 IC가 바로 인접해 있어서 서울 강서구까지 10분 내로 갈 수 있겠습니다. 내부 구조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럼 바로 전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집 가장 처음 만나보는 전실 공간입니다. 뒤쪽으로 신발장, 키 큰 장 위아래 총 4칸, 옆으로 한 칸 잘 들어가 있고 중간 매립 선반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 쪽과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줄눈 시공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한번 꺾인 구조여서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집 내부가 펼쳐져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은 좀 하늘하늘한 느낌이죠. 우리 어린 남자아이 방으로 한번 꾸며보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요. 한쪽으로 싱글 침대 배치하고 우리 아이 공부할 수 있는 책상 앞쪽으로 배치를 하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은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안쪽으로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대부분 세탁실로 이용하는 방은 드레스룸 용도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요. 그렇게 한번 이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 같이 살펴보셨고요. 맞은편에 메인 욕실 위치해 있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의 타일로 선택을 했네요. 조금 더 고급스럽고 모던한 느낌 받아볼 수 있고 안쪽으로 샤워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들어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 중간 선반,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먼저 탁 트인 거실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이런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 우리 집을 한층 더 완성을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4400 나오는 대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형 거실 사이즈와 맞게 제 뒤쪽으로도 환기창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인테리어 포인트 줄 수 있는 예쁜 전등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층고가 조금 더 높아 보인다는 장점도 볼 수 있고 안쪽으로는 간접 조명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은은한 무드등 효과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TV 공간 아트월 인테리어 벽지로 시공을 했고요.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밝은 느낌 볼 수 있겠죠. 전선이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어서 벽걸이 TV도 깔끔하게 설치 가능하겠습니다. 맞은편으로 보이는 소파 공간 4인용 소파 자리 들어가 있으면서 옆으로 공간이 좀 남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같은 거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LG 제품의 친환경 실크 벽지로 시공을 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곰팡이 걱정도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거실 공간 살펴보셨고요. 맞은편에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 각 방들 공용 공간 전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 오붓하게 식사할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식탁 등까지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전체적인 색감은 화이트 톤이어서 주방 역시 밝은 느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 인덕션으로 선택을 했고요. 위쪽으로는 파세코 제품의 대형 후드까지도 깔끔하게 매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밥솥 공간, 전자레인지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하츠 제품의 대형 사각 싱크볼 그리고 수전까지 잘 들어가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그릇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 쪽은 그레이톤 타일로 톤 다운을 해서 조금 더 세련된 이미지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3도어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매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이시는 이런 유리 진열장까지도 어떻게 보면 다소 죽을 수도 있는 공간이지만 이런 공간에 뭐 그릇이나 아니면 술 같은 거 장식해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이런 공간 없으면 굉장히 불편해 하시고 집을 보여주지 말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공간인데요. 바로 주방 다용도실입니다. 주방 다용도실이 없으면 뭐 생활 쓰레기나 분리수거 같은 거 놓을 공간이 없어서 굉장히 불편한데 오늘 우리 집 안쪽 깊숙이까지 통 베란다 형식으로 주방 다용도실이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조 주방을 설치를 했어요. 뭐 인덕션 안쪽에서 쓰셔도 되지만 이쪽에서 우리 냄새나는 음식들 하시고 창문 열어 놓으시면 조금 더 쾌적한 생활 가능하겠죠. 뒤쪽으로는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워시타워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닥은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줄눈 시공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각 방들 만나보실 차례입니다. 다음 만나보실 두 번째 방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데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넓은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붙박이장을 하나 시공을 했습니다. 안쪽으로 보이시는 시스템장 그대로 이용하시고요. 이렇게 슬라이드 중문을 설치를 함으로써 구분감까지 준 모습이죠.
요즘에 방들이 굉장히 협소해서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할 공간이 많이 나오지 않는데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음으로써 우리 성인 자녀방으로 한번 꾸며보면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가족 구성원이 적으신 분들은 이쪽 공간을 온전히 드레스룸으로 한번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에어컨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도 환기창 넓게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방까지 같이 보셨고요. 맞은편에 안방 위치에 있는데 안방 사이즈 약 3600, 3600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구 배치가 가장 유리하다는 정사각형 구조인데 안방은 지금 딱 보이시면 창이 두 개죠. 양창형의 장점이 채광이 정말 좋다는 게 장점이죠. 오후 늦게까지 들어오는 채광을 받으면서 주거 환경 누리시면 될 것 같고, 환기 효과도 그만큼 두 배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요즘에 양창형 찾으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는데요. 한번 생활해 보시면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천장에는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화장실 옆으로는 작게나마 파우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위쪽으로 거울 잘 들어가 있으면서 아래쪽으로는 수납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의자만 갖다 놓으시고 그대로 이용하시면 용이하겠습니다. 안방과 이어져 있는 부부 욕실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부 욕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 거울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과 줄눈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만나보셨는데요. 분양가 대비해서 내부 구조 또한 만족할 만한 아파트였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내 집 마련하시는 여러분들께 보다 더 빠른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최신 정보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